최신 기술과 뛰어난 가성비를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이 LG IPS PC모니터 27U411A가 딱입니다. 27인치 대형 화면과 120Hz의 높은 주사율로 부드럽고 선명한 영상 표현이 가능하며 FHD 해상도와 IPS 패널 덕분에 어떤 각도에서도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화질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Artlist.io.
응답 속도 5밀리초로 빠른 반응성을 자랑하며 Black Stabilizer와 액션 모드 등 게임 특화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게이머에게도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 뛰어난 화질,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에 만족하며 눈이 편하다는 평가도 많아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품질로 사무용, 게임용 모두에 적합하며 다양한 할인 이벤트와 사은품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